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유상진입니다. 어, 코로나 대응 관련해서 어, 오전 현안 한 가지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민 대상 마스크 무상 지급을 즉각 실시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당 심상정 대표는 어제 대표단, 의원단, 시도당 위원장단 비상연석회의 모두 발언에서 코로나십구 대응 방안으로 정부의 전국민 대상 마스크 무상 지급을 제안하였습니다. 마스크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필수품이지만 마스크 대란이라고 불릴 정도로 현재 시중에 품귀 현상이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개당 삼천 원에서 오천 원 가까이 하는 일회용인 마스크를 매일 구매하기에는 가격 또한 만만치 않아 서민들에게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국민들이 가장 피부로 느끼는 마스크 대란을 지금이라도 당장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이 절실합니다. 정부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일일 마스크 생산량이 천이백육십육만 개입니다. 이는 결코 적지 않은 물량임에도 불구하고 품귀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제조업체의 미신고 직접 판매, 매점 매석, 사재기, 밀수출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국가 재난 상황이 감염병 위기 경보 심각 단계에서 벗어날 때까지 백 퍼센트 공적 통제 조치를 실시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정부가 마스크 생산업체로부터 백 퍼센트를 사들여 읍면동 행정기관을 통해 모든 국민에게 무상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약 한 달간 마스크 무상 지급을 실시할 경우 구백억에서 최대 삼천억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현재의 코로나십구를 조기에 종식시키고 최소한 마스크조차 착용하지 못하는 서민들과 사회 취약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전국민 마스크 무상 지급을 포함해 당장의 민생위기 극복을 위해 삼조 사천억 원의 예비비를 조속히 선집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 맞춤형 추가, 추경 편성이 즉각 실시되어야 합니다. 정의당은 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